입니다.
안녕. 오늘은 아이스크림 만들기 할게요. 고고!
고고!
짜잔.
일단 재료는 이렇게
짜잔.
간단한 집 간단한 간단히 집에 있는 음료수로 할 거예요.
네.
이건 토마토 자른 거, 그냥 오렌지 주스, 이거는 <laughs> 배도라지 음료수, 이거는 포카리 스웨트. 자, 다운이부터 해볼까?
됐지.
뭘 만들 거예요, 다운이는?
음, 이걸 눌러야지.
이걸 만들어 볼 거야?
네.
다이 기다려. 언니 하고. 자, 부어봐봐. 흘려도 괜찮아. 치우면 돼. 오,
잘해요.
너무 꽉 채우면 안 돼요, 다운아.
네.
응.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? 토마토 집어 넣을 거야, 안 넣을 거예요?
넣을 거예요.
넣을 거예요?
히? 슈?
오, 무슨 맛일까?
음.
<laughs> 오케이, 두 개.
넣어요?
어, 이제 두 개 담가봐. 오케이, 됐어. 돼지, 어, 돼지, 돼지. 다 해볼까?
응.
다이는 뭐 넣어볼래?
이거.
어디, 여거?
응.
오렌지 주스?
그냥.
자, 어디, 다이 어디 넣을 건데?
응.
다이 어디 넣을 거예요?
여기.
여기? 더 들어. 오, 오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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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이 넣었다. 잠깐만. 오케이. 다이 단계 완성.
저요.
또 다음에 뭐 해볼까?
응, 이거.
이번엔
하이도, 하이도, 하이도.
오케이. 다 이거 꽂고.
응.
됐다, 완성. 조금 이따 봐요. 이래.
뚜두 안녕.
안녕. 어, 아이들의 성화에 지금 만든 지 두 시간도 안 됐는데 다 됐다고 난리쳐가지고 열어보겠습니다. 과연 뭐 열어볼까요? 뭐 열어볼까, 나오나?
돼지.
돼지? 어떤 돼지? 요거?
응.
개봉박두! 짜잔. 아, 실패. 봐봐, 다운아. 자, 그럼 다시 냉동실로 들어가는 걸로. 안녕.
아니요. 호, 호랑이.
자, 자 이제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꺼내볼까요?
호랑이.
다온이가 꺼내서 들고 나와보세요. 통째로. 어, 통째로 들고 나오세요.
여기요. 여기요. 잠깐만.
자, 따라 따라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다온이 문 닫아줘. 그렇지. 자, 하나 골라봅시다.
나는 돼지.
다온이부터. 돼지.
특별히 이게 안 되져요.
안 떼져요? 아빠 도와줄게요. 자. 어, 왜 안 되지? 오! 우와!
맛있겠다.
보여줘. 우와, 아이스크림 봐. 우와, 토마토, 토마토. 자. 아, 먹어, 먹어. 다 이거 줘? 나 이거?
응. 맞아요. 응. 내가 만
오! 우와! 오, 다혜는 오렌지 주스, 오렌지 주스. 예! 자, 다혜 거 먹어. 맛이 어떻습니까?
맛있어요.
맛있어요. 오, 다혜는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. 오케이. 완성! 박수!